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하대병원 홍보단 인하드림 장민우입니다. 모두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하대병원의 소식이 궁금한 분들 혹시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인하대병원의 따끈따끈한 소식을 전달하기 위해 왔는데요. 어떤 소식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힌트를 잠깐 드리자면 다음에 나오는 영상에 꼭 집중해주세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매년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기념하고 생명의 소중함과 희귀질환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한 생명존중 콘서트가 지난 10월 3일에 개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와! 사실 저도 이번 콘서트에서 초대 가수로 공연을 했는데요. 큰 무대라 떨리긴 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답니다. 이번 생명존중 콘서트에는 공연뿐만 아니라 체험 부스, 지역병원 부스 등 다채로운 행사도 마련되어 눈과 귀를 모두 즐겁게 했던 콘서트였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내년에도 열릴 생명존중 콘서트에는 함께 참여해서 생명의 소중함과 희귀질환에 대한 인식을 높여보는 것이 어떨까요? 그럼 내년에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기대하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하대병원 홍보단 인하드림 장민우였습니다. 여러분, 안녕!